코다리 조림하실 때 무를 따로 졸이고 코다리를 기름에 튀겨보세요. 그럼 정말 맛있다고요. 오늘은 코다리 조림을 하기 위해 관악신사시장에 장을 보러 왔어요. 이야, 우와, 진짜 맛있겠는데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룡입니다. 이렇게 장을 봐왔는데요, 코다리조림 매콤달달한 게 정말 맛이 끝내주잖아요. 제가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릴 레시피 방법은요, 어떠한 생선 조림에도 사용하셔도 정말 맛있으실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께 물어볼게요. 아직도 조림하실 때 무 그냥 썰어서 넣으시나요? 절대 그렇게 하지 마세요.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이 코다리 조림하실 때는요, 프라이팬에 기름을 살짝 둘러서 지지듯 튀기듯이 한번 해주면은요, 살이 단단하게 확 잡아주고 먹었을 때 쫄깃쫄깃하면서 양념을 쫙 빨아들여서요, 먹었을 때 정말 맛있다고요. 대박집 코다리조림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이 코다리는요, 명태를 반건조한 게 이 코다리입니다. 코다리는요, 손질을 잘 하고 먹어야 정말 맛있는데요. 요즘은요, 시장에 가면은요, 아주 깔끔하게 다 검은 막도 제거해줬고, 그리고 아가미도 빼주고요, 눈도 빼주고, 비늘도 싹 벗겨서 없다고요. 혹시 있으신 분들은 검은 막, 내장, 아가미, 눈, 비늘을 꼭 제거해주세요. 우선 코다리 입을 한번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리고는 뒤에서부터 머리 쪽으로 해서 지느러미를 가위로 잘라주시는데요. 이 작업은 코다리가 녹기 전에 아주 단단히 냉동되어 있을 때 자르는 게 훨씬 손질이 쉽습니다. 자, 먹을 게 없는 뒤에 부분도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깔끔하게 준비해 주시면 손질 끝이에요. 자, 제가 명태 요리할 때 항상 말씀드렸죠. 국을 하던 조림을 하던 어떤 요리를 해도 무조건 머리가 들어가야 깊은 맛이 빨리 나오고 맛이 아주 좋아집니다. 그래서 오늘 조림에도 먹을 거는 이쪽 부분밖에 없지만 머리를 무조건 넣어서 조림을 준비합니다. 자, 코다리를 토막 낼 때는 이렇게 세워서 위로 썰어 주시는 게 잘 썰려요. 자, 머리, 몸통 쪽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코다리 전문점집 가거나 또는 동네 어, 옆집 친구네 놀러 가면은요, 토막을 작게 치는 경우가 있어요. 크게 치셔야 이렇게 볼품이 있어요. 그래서 너무 작게 말고 토막을 조금 큼직큼직하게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 자, 코다리 비린내 그리고 불순물 제거하기 위해서 미림 사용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미림 같은 경우에는 과학적으로 비린내를 제거한다고 나와 있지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미림 맛술 넣어서 냄새를 잡는다기보다는 이게 아주 최고의 방법이 될 거예요. 물에 소금 한 큰술을 넣어주시고요. 식초도 한 큰술 넣어서 소금을 잘 녹여주세요. 이 방법이 코다리 냄새 잡기에 아주 최고예요. 자, 소금이 잘 녹았으면 앞에 토막낸 코다리를 넣어주세요.
자, 이때 부드럽게 손으로 한 번씩 이렇게 닦아주세요. 비늘은 제거해서 냄새는 덜 나지만 제거한 후에 또 발생되는 비린내를 이 방법으로 제거해 보세요. 그리고 흐르는 물에 씻어서 체에 받쳐 준비해 주세요. 요렇게요. 아주 깔끔해졌죠? 자, 소문난 대박집들은요, 무를 따로 한번 삶아준다고요. 그리고 무는 졸일 때는 흰 부분을 넣어야 맛있습니다. 왜 무 흰 부분이어야 되냐면은요, 매운맛 그리고 단단한 식감이 있기 때문이에요. 자, 무는 너무 얇게 얇게 집에서 하듯이 썰지 말고요, 이번만큼은 저 따라서 이렇게 썰어보세요. 이대로 사 등분 써시는 거예요. 그리고 팬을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여기에 무를 졸일 겁니다. 무를 넣어 주시고요, 물 일 리터를 부어주세요. 바닥에 붙어있던 무가 딱 떴죠? 여기까지만 무를 넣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것, 다시마 한 장. 자, 이대로 끓여주는데요. 끓는 시점으로부터 오 분 후에 다시마만 건져낼 거고요. 이 무에 일 차 양념을 할 거예요. 이 방법이 대박집의 비법이라고요. 자, 오 분이 지나면 다시마는 건져내어 주시고요. 바로 여기에 간장 두 큰술, 고춧가루 두 큰술을 넣어서 무에 일 차 간을 해줍니다. 여러분, 제가 장담할게요. 코다리보다 이 무를 먼저 다 드시게 될 거예요. 이대로 약불에 은은하게 계속 졸여주시는 거고요. 그동안 코다리 양념장도 만들고 코다리도 살짝 튀겨서 단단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양념장 꼭 메모해주세요. 간마늘 한 큰술, 매실액 두 큰술, 맛술 두 큰술. 방금 넣은 맛술은요, 생선 특유의 풍미를 확 높여줍니다. 그래서 꼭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물엿 네 큰술 넣어주는데요. 물엿은 올리고당, 요리당보다 단맛이 칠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서 조금 많이 넣는 편이에요. 놀라지 마시고요. 물엿으로 넣어줘 보세요. 그러면은 끈적끈적한 게 나중에 졸이면은요, 코다리에 양념이 쫙 감겨서 아주 쫀득쫀득 맛있습니다. 자, 가장 포인트죠. 생선조림 빨간 거요. 고추장 넣는 거 절대 아닙니다. 무조건 간장하고 고춧가루로만 넣어서 색깔이 빨갛고 먹음직스럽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생강 반 큰술 넣어주시고요. 자, 그리고 진간장 네 큰술이에요. 조림할 때는 진간장이 가장 잘 어울려요. 자, 오늘 관악 신사시장에서 사온 참기름 한 큰술만 딱 넣어서 아주 뻑뻑하면서 맛있는 양념장 요렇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양념장이 완성될 때쯤 무를 한번 보시겠어요? 다시마와 무에서 아주 시원하고 맛있는 양념 육수가 나왔고요. 그리고 무는 아주 알맞게 익어서 살캉 거리는 무가 완성됐어요. 그럼 이제 코다리조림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코다리 조림의 핵심 두 번째, 식용유 다섯 큰술을 넣어서 코다리를 한번 코팅해 줍니다. 자, 코다리에서 물이 나오기 때문에 기름과 만나면 튀게 되겠죠. 그 부분 조심해서 이 과정 거쳐주세요. 자, 이렇게 한쪽 면씩 기름에 닿았다가 밖으로 빼주세요.
정말 코다리조림 동네에 유명한 집 가면 맛있잖아요. 근데 집에서 하면 참 어려운 요리라 사실 한 번 하고 나면 그 식당처럼 맛있게 안 돼서 두 번 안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그런데 요렇게 하시면은요, 똑같이 맛있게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네 마리 양이 많으신 분들은 제가 적어드린 레시피 절반으로 줄여서 하시면 됩니다. 지금 코다리에는 단단하지 않기 때문에 집게로 계속 만지작거리면 다 부서져요. 그래서 한쪽 면 기름에 튀겨주고, 그리고 중간중간에 한 번씩 뒤집어 주시는 거예요. 자, 요거 한번 보세요. 아주 단단한 게 꽉 잡아준 느낌이죠? 이러면 코다리요, 아주 식감도 좋고요, 단단하니 아주 맛있습니다. 자, 반대쪽 면도 돌려서 한번 튀겨주세요. 자, 이거 보세요. 지금 머리가 들어갔더니 벌써 엄청 깊은 정말 코다리 냄새가 나거든요. 이 머리는 진짜 필수예요. 자, 이렇게 뒤집었으면은요, 만들었던 양념장 코다리 위에 올려주세요. 자, 양념장은 만든 거를 다 쓰지 마시고요. 우리 앞에 무, 다시마, 간장, 고춧가루 넣어서 육수 만들었잖아요. 그게 또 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양념장을 다 쓰시면 또 의도치 않게 짜거나 그러실 수 있으니까 양념장은 우선 절반 정도만 사용을 해보세요. 저희가 앞에 준비했던 육수도 이백 밀리리터 쫙 부어주세요. 그리고 이제는 불을 가장 세게 올려주시는데요. 그 이유는요, 조림은 강한 불에 해야 맛이 좋아요. 잘 삶아준 무도 올려주세요. 이 무를 이렇게 크게 써는 이유는 이 코다리랑 요 크기가 비슷해 보이잖아요. 약간 되게 고급지죠. 자, 물이 계속 나오고 있죠. 이럴 때 양념이 올라가 있는 코다리면을 바닥으로 돌려주세요. 자, 간이 부족하니 부족한 양념장을 또 끼얹어 주세요. 이야, 코다리 조림 색깔 보세요. 이야, 정말 끝내주죠? 자, 이제 양파 반 개를 넣어주세요. 청양고추 다섯 개도 넣어주시고요. 대파를 올려 마무리해주세요. 채소들은 끓여서 익히지 말고요. 이렇게 국물을 끼얹어서 국물의 열로 자연스럽게 익혀주시면은요, 채소들도 그대로 살아있고 이렇게 촉촉하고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자, 한번 보시겠어요? 살캉살캉 하면서 색깔이 너무 예쁘게 잘 나왔죠? 이렇게 무랑 너무 맛있다고요. 자, 코다리도 한번 보세요. 이야, 색깔이 너무 먹음직스럽지 않나요? 음, 아주 쫄깃쫄깃하고 탱글탱글한 게 식감이 끝내줘요. 무에다가 코다리에 올려서 이렇게 먹으면 정말 끝이라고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도 코다리조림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이 레시피대로 만들어서 집에서 꼭 해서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으니까요. 그리고 참기름 한 병만 주시, 주시겠어요? 요거 딱 뉘어보면 알거든요, 이렇게. 사장님, 저희 무 하나랑 청양고추, 양파, 대파 요렇게 좀 부탁드릴게요. 아, 진도 다시마. 사장님, 저 요거 햇마늘 한 묶음 요거 주세요. 사장님, 저희 떡볶이 일 인분이랑 순대 내장 섞어서 일 인분만 주세요. 감사합니다. 야, 완전 쌀떡볶이네요. 음, 오, 장도 보고 먹을 것도 먹고, 야, 전통시장의 매력이라고요. 와, 여기 맛집이라고 소문이 났는데 정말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와, 여러분들도 한입 하실래요?
찾아가셔야 됩니다. 네, 소요 시간이 한 삼십 분 정도 걸려서 예, 맡겨두시고 장을 더 보시러 딴 데로 이동하시는 분이 계실 텐데.
와, 아, 맛있네요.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어, 지금 마술 공연 중입니다.
어? 무, 무슨 마술이요? 저, 저도 할 수 있나요?
간단하게 카드 마술을 하고 있는데
카드 마술, 네. 어, 핫! 자, 자, 이겁니다, 여러분.
카드를 맨 위에 올려주시면 돼요.
메뉴예요. 어. 어?
한번 때려볼까요, 우리? 꽝 때려주면 정말 신기하게도 정말로 카드가
네. 아, 설마 여기서 어?
케이아트라면 정말 신기하겠죠?
헐.
난 요리가 좋아요. 너무 좋아서 요리왕이 될 거예요.